여름아, 어디 가는 거지? 아, 너무 귀엽게 나오네. 서해대교를 지나고 있어요.
야, 이진아.
네?
블로그 그거 너 잘 찍더만. 너도 그- 그렇게 좀 편집 좀 해달라 하니까 안 해줘.
아니, 이제 하려고 찍고 있어.
그럼 열심히 해라.
알겠어. 여름아, 누워서 저런, 어머, 귀여워.
찔러, 찔러. 자, 자, 자.
어휴. <laughs> 웃기네.
여기서 제일 뭘 먹고 싶어? 뭐가 맛있을 것 같아?
양념게장, 양념게장.
국자가 없나?
국자?
저 여기 있어요.
엄마는 이거를 안 줘야지.
다리 다 잘라.
엄마는 게.
다리 다 잘라.
이거 맛있.
다 주지 마.
이거, 이거 말고 엄- 엄마는 이 뒷다리를 좋아해.
나는 콩나물이랑 그런 거나 줘.
엄마는.
여름아. 엥? 아! 어! 어! <laughs> 어머! 여름이. 아! <laughs> 바다가 엄청 파래.
Good. 맛있겠다. 짜잔. 시장, 시장. 꽃게튀김, 새우튀김, 게튀김. 여름아.
고맙습니다.
올해도 왔어요. 올해도
도착, 도착.
여름이랑.
왔어요.
오! 떡볶이랑 같이 먹으려 했는데 그냥 먼저 먹어.
떡볶이 안 먹어, 떡볶이?
먹어야지 좀 이따. 여기서 해 먹어도 되겠는데?
같이 먹어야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올라오기가 좀
응, 한번 끓여 거야.
즉석 떡볶이.
즉떡.
얘도 먹어. 단무, 즉석에는 단무지예요.
<laughs> 토끼다, 토끼. 토끼 안녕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토끼가 있고. 엄청 좋아요. 토끼야, 너는 어떻게 매년 올 때마다 더 점점 커지니? 뭐 먹니? 냠냠냠냠냠냠냠냠. 우리 여름이보다 큰 것 같아.
가위바위.
어, 유민이가 중랑 가서 사온 거.
또 라면사리는 또 라면사리의 맛이.
음. 보글보글. 아무도 없어. 짜잔. 아, 아.
어, 누가 무서워 있어? 어? 오, 왜, 왜, 왜?
아니 이거 이거 세상에 해가지고.
좀 화질은 잘 나온다. 너무 밝아, 근데.
이거 여름에 줘야겠다.
꺼봐, 한번.
응?
꺼봐.
내가, 내가 보고 해줄게.
오, 차이가 좀 많이 나. 오, 촬영용 조명 같아.
저거 같아. 식당
이야, 이 식당 이름이 뭐예요?
여기요? 한 식당.
제이케이 아니야, 제이케이?
반찬도 맛깔나 보이네요. 왜?
이게 보통 이게, 이게.
맛있어 보인다. 음. 시끄러워. 시끄러워. 시끄러워.
짜증 많다.
얘 봐봐.
짠. 오, 오, 맛있어 보여.
노래 부르는 강아지. 안 불러, 노래하니까.
에이, 불을 할 땐 안 부르고.
오, 빨리 불러.
여름아?
아빠, 아빠, 여름아. 또 보이는데? 아빠. 아빠. 여름이 좀 불러봐.
여름이, 여름이. 맛있게 드세요.